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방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품절주로 부각되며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포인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신규 사업 기대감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조선선재 같은 경우에는 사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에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코다코 같은 경우에는 거래 재개 첫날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포메탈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미국 대북제재 완화 요청 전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녹십자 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지씨 녹십자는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 지씨 오일삼일 에이의 치료적 확증을 위한 임상시험 및 상업 생산 준비를 동시에 하고 있으며 임상시험은 늦어도 칠월 중에 진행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혈장치료제 정부 지원금을 제외한 개발부터 상용화 이후에 일체 비용을 자체 부담하고 무상 공급분의 수량 제한이나 어떠한 전제 조건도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허은철 지씨 녹십자 사장은 사상 초유의 감염병 치료를 위해 쓰이는 의약품은 오로지 국민 보건 안정화를 위해 쓰이는 것이 온당하다며 코로나십구를 극복한 우리나라 국민의 힘을 한데 모아 만들어지는 혈장치료제 플랫폼은 금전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녹십자 그룹주인 녹십자랩셀, 녹십자홀딩스, 녹십자엠에스, 녹십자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혈장 치료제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완치자의 혈장이 코로나십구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장 치료는 회복기 환자의 혈장을 추출해 다른 환자에게 주입하는 방식인데, 건강을 회복한 환자의 혈장에는 다량의 항체가 들어있으며 이를 위중한 환자에게 주입하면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혈장 치료제 관련주인 시노펙스나 한국유니온제약, 에스맥, 경남바이오파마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정부가 자동차 부품업체 취약 기업에 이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의 금융지원에 나선다라고 밝혔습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완성차 업체 및 자동차 부품업계로 이어지는 산업 생태계와 공급망이 안정화되고 중견기업에 대한 만기 연장 등을 통해 부품업계의 경영환경 불확실성 해소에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된다면서 빠른 시일 내에 참여기관 간 세부 조건을 확정해 신속한 자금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독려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만도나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기아차, 현대차, 쌍용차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 보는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정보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